며칠 전에 저희 교회에서 후원을 하는 브릿지 선교회라고 하는 곳에 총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 브릿지 선교회라고 하는 곳은 저와 신대원 시절에 함께 공부했던 동기 목사님들 가운데 개척교회나 선교사님들을 후원할 수 있는 몇 개 교회가 모인 선교회입니다. 그리고 동기 목사님들 가운데 교회를 개척하신 목사님, 또 해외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그런 교회와 선교사님 혹은 개척교회를 연결하는 이 브릿지 역할, 다리 역할을 하는 선교회가 바로 브릿지 선교회입니다. 내년에는 두 개의 개척교회와 또 한 군데의 선교지를 후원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선교회 모임을 하는데 함께 모였던 목사님 가운데 그 한 분께서 운동을 참 좋아하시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것은 이분께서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아침마다 일어나서 20km를 뛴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끔 한 번씩은 평지를 뛰는 게 아니라 산을 뛴다고 하시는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과 얘기를 나누면서 참 마음에 와닿았던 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려고 할 때 강아지 한 마리를 먹이는 것도 참 힘이 드는 일인데, 그런데 이 산을 뛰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지구상에 호흡하는 모든 생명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구상에 호흡을 하면서 살아가는 이 생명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생명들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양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햇빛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그리고 먹을 물을 주시며 지구상의 모든 생명들이 바로 오늘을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공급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우시고 또 얼마나 섬세하신 하나님이십니까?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또 들의 꽃들에게도 입을 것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오늘의 염려가 음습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염려 속에 매몰되어서 내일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며 오늘 우리의 삶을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염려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염려를 이기는 희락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6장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 필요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보게 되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하나님을 위한 기원이 있고, 그리고 뒷부분에는 우리를 위한 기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 가운데 무엇을 먼저 기도하느냐? 바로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보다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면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면 어떠한가요? 우리의 기도 속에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늘 우리의 결핍, 우리에게 부족한 것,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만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가 구하지 아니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우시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속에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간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필요를 구하는 기도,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먼저 첫 번째는 육의 양식을 위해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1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3절에 보면 역시 똑같은 기도가 나오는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일용할 수 있는 양식을 날마다 우리에게 주실 것을 기도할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일용할이라고 하는 이 말은 어느 정도의 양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일용할이라고 하는 말은 한 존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만큼의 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양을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일용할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오늘 내가 하루를 사는데 필요한 양은 어느 정도인가요? 그리고 지금 나에게는 오늘 내가 이 하루를 살아갈 양식이 나에게 있으십니까? 이처럼 일용할이라고 하는 말은 오늘 나의 존재가 생존하는 데 꼭 필요한 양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바로 그 양식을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가 주님께서 가르치신 주기도의 의미입니다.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양의 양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고두고 쌓아두고 수년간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먹고 생존할 수 있는 그러한 오늘에 필요한 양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양식을 날마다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가 바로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의 양을 내려주셨느냐? 오늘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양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거두는 그 만나는 오래 보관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많이 모은다고 한들 다음 날이 되면 어제 모았던 양식은 오늘 다시 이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내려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같이 이틀치, 3일치 혹은 모을 수만 있는 만큼 최대한의 양을 모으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떠하였느냐? 다음 날이 되면 어제 모았던 그 양식에서 악취가 나고 상해서 먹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매일 내리는 양식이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이틀치, 3일치를 모으려고 했습니다. 왜 그랬던 것일까요? 내일에 대한 불안과 내일에 대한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내일을 염려함으로 오늘 내일의 양식을 최대한 많이 모아놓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행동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꼭 필요한 행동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다시 생각을 해보면 어떤 것들은 우리가 내일의 것을 오늘 준비하고 비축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어떤 것은 아무리 내가 오늘 비축해 놓고 싶어도 오늘 비축할 수 없는 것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한 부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이 부자는 얼마나 큰 부자였던지, 그리고 그 부자가 그 해 얼마나 농사가 잘 되었던지, 곡식을 거두고 나서 보니까 자기가 있는 곡간 안에 그 곡식을 다 저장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양의 곡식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얼마나 그 소출에 만족했을까요? 그래서 부자는 말하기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물건들을 거기에 쌓아두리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누가복음 말씀을 보게 되면 한 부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자는 참 많은 것들을 쌓아둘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부자가 내일을 위해서 미리 쌓아놓을 수 있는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아무리 쌓아놓고 싶어도 그가 쌓아놓을 수 없는 것들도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느냐? 오늘을 살아가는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것인 줄로만 알았던 내일은 사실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간은 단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내일의 것이 아직 내 손에 없을 수도 있고 또 보장된 내일이 아직 내 손에 확보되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보장되지 않은 내일에 대한 염려 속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붙들 수 없는 나의 소유가 아닌 내가 붙들려고 해도 나에게 잡히지 않는 그런 내일에 대한 염려와 불안과 근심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고 오늘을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받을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한결같이 오늘의 만나를 매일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광야가 끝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오늘의 흡족한 은혜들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은혜를 간구하고 오늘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영의 양식을 위한 기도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보게 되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일용할이라고 하는 말은 생존에 필요한, 존재를 유지하는 데 필요 불가결한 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존재가 유지되기 위해서 육의 양식만 있으면 되는 것일까요? 삼시세끼 먹을 것만 있으면 우리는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전도서 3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사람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말씀을 하십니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사람은 단지 삼시세끼 먹을 수 있는 육의 양식만 있으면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 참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밤에 잠을 자기 위해서 불을 끄고 눕게 되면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라고 하는 이 존재가 사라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불현듯이 찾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나 어린 나이인데도 불현듯이 그런 생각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냥 삼시세끼 끼니를 거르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있다고 해도 그것만으로 인간 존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상의 무언가가 주어져야지만이 비로소 내 마음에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광야를 살아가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만나를 주셨던 것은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모습을 꼭 닮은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다가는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살게 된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존재가 떡만 있으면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그 말씀의 양식을 먹고 우리의 영혼이 사람답게 그리고 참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를 위해 기도할 때 육의 양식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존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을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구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살아가게 하고 나로 하여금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우리의 양식을 위한 기도입니다. 주님의 기도를 보게 되면 나만을 위한 이기적인 기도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공적인 기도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 주일마다 암송하고 또 기도하는 이 주기도문 속에는 우리라고 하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올까요? 얼마나 나올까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기도를 해보면 우리말로 번역된 성경에서는 우리라고 하는 말이 6번 등장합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에는 몇 번이나 등장하느냐? 미처 번역되지 않은 말이 2번이나 더 있는데 이 짧은 기도 속에 우리라고 하는 말이 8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그러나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라고 하는 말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오늘 우리에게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주기도문 속에 나오는 이 간구는 바로 우리를 위한 간구인 것입니다. 우리라고 하는 의미 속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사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자녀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자녀들이 서로를 위해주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아껴주며 서로를 보살펴주는 것을 바라실 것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바로 나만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간구가 아니라 내 곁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에게도 오늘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도하는 간구인 것입니다. 언젠가 사업을 하는 젊은 분들에게 이런 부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실 때 기업을 운영하시면 먼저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을 만드십시오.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 아니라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을 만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직한 이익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을 잘 키워서 나만 잘 사는 기업이 아니라 그 기업을 통해서 누군가가 생계를 꾸려나가며 자신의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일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일터를 제공해주는 기업을 만들어 가십시오 라고 부탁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기업들이 이익을 추구하는데, 나만의 이익을 추구하는데, 그런 세상의 수많은 기업들 중에 또 하나의 기업이 있은들, 기업이 생겨난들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것이 무엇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세상의 기업들과는 다른 것을 추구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업을 만드십시오 라고 부탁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도 이런 많은 좋은 기업들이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좋은 실업인들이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기업들 가운데 플러스 1이 되는, 그 수많은 기업들 가운데 n분의 1이 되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 세상의 기업과는 다른 또 다른 기업을 일구어 나가는 그런 실업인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을 복되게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의 삶을 부요하게 하고 세상과는 다른 가치를 추구하는 기독 기업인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우리 가운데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게 될 때 이 세상의 기업의 문화가 달라지고 또 그러한 기업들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기업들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오늘의 양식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내일의 양식까지 수년 동안 쌓아놓고 먹을 수 있는 양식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존재가 오늘의 양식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기도입니다. 또한 주님의 기도는 영의 양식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영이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가르치신 이 기도를 가지고서 기도의 삶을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가겠습니다.